흔히들 많이 물어보시는 게 나는 눈매교정 수술은 하고 싶은데 쌍꺼풀은 만들고 싶지 않다, 이런 질문들을 하시거든요. 자, 오늘은 쌍꺼풀 수술과 눈매교정 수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쌍꺼풀 수술은 크게 매몰법과 절개법으로 나뉘어요. 매몰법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실의 힘만으로 쌍꺼풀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방법으로 수술을 하는 거고요. 쌍꺼풀이 잘 안 만들어지는 피부가 있어요. 피부가 두껍거나 아니면 처진 피부가 너무 많아서 쌍꺼풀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거를 방해할 때, 그러니까 매몰법만으로 쌍꺼풀을 만드는데 한계가 있고 또 쉽게 풀어질 만한 조건일 때, 이때는 절개법을 이용해서 피부를 일부 절제해내고 그 다음에 수술 후 회복하는 과정에서 흉터의 힘을 빌어서 쌍꺼풀을 만들어 넣는 거죠. 이게 이제 절개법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쌍꺼풀 수술과 눈매교정 수술은 어떤 게 다른 거냐? 단순하게 쌍꺼풀을 만들어 넣는 거는 뭐 매몰이 됐건 절개가 됐건 만들어 넣는 것만 생각했을 때는 쌍꺼풀 수술로 생각하시면 되고, 쌍꺼풀을 만드는 수술을 할 때 이제 열고 들어가는 거죠. 그 안에 보면은 눈을 뜨게 해주는 근육이 있어요. 그 눈을 뜨게 해주는 근육의 힘이 부족하다든지 아니면 눈을 뜨는 그 밸런스가 앞쪽부터 시작해서 뒤쪽까지 이 밸런스가 잘 맞지 않는 경우에 이 밸런스를 맞춰주면서 눈의 모양 자체를 만들어주는 수술, 아니면 졸린기를 해결해주는 수술, 이 수술을 눈매교정 수술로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 이 눈매교정 수술이라는 거는 원래 처음 나왔던 게 안검하수 수술 있죠. 눈을 많이 못 뜨는 굉장히 졸린 눈을 말하는 건데, 이 졸린 눈이 졸린기가 없어 보이게 눈을 뜨는 근육의 힘을 보강해주는 수술만을 이야기한다고 하면, 눈매교정 수술은 조금 더 넓은 의미에서 미용적으로 눈 뜨는 모양 자체를 처음부터 끝까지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밸런스를 맞춰주는 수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흔히들 많이 물어보시는 게 나는 눈매교정 수술은 하고 싶은데 쌍꺼풀은 만들고 싶지 않다, 이런 질문들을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눈매교정 수술을 하게 되면 그 안쪽에 있는 근육들을 만져야 되거든요. 그러고 나면 자연스럽게 흉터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고, 그 흉터는 결국에는 쌍꺼풀 안에다가 숨겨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눈매교정 수술을 하게 되면 자연히 쌍꺼풀 수술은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환자분들한테 이걸 간단히 설명을 드릴 때 벽이랑 벽지로 해서 설명을 드리는데, 단순하게 이제 벽지만 뭐 도배를 새로 한다 이럴 때는 벽지만 뜯어내고 새로 도배를 하면 되잖아요. 이걸 이제 쌍꺼풀 수술이라고 생각을 하면, 이제 눈매교정 같은 경우에는 벽체 자체를 다 허물어내고 벽을 다시 세우는 걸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우리가 벽을 다 세워놨는데 공사가 다 끝난 벽에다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나올 수는 없잖아요. 그럼 당연히 도배는 마지막에 마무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눈매교정 수술을 하게 되면 필연적으로 쌍꺼풀 수술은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핵심은 그건 것 같아요. 내가 눈매교정은 하고 싶은데 쌍꺼풀은 안 하고 싶다라는 거는 내가 이미 쌍꺼풀이 자연스럽게 있는데 내지는 나는 쌍꺼풀을 원치 않는데 새로운 형태의 쌍꺼풀을 만들고 싶어 하지 않는다는 의미로 말씀을 하시는 건데, 그럴 때는 당연히 기존에 가지고 있는 그 쌍꺼풀 라인에 절개를 하고 들어가서 수술을 하고 나오게 되면은 흉터 자체는 기존에 갖고 있던 그 쌍꺼풀에 만들어지기 때문에 눈매 교정만 한 것 같은 그런 효과를 낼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쌍꺼풀을 원하지 않는 경우에는 얘기가 조금 달라지는데, 우리가 눈매 교정을 하면 필연적으로 쌍꺼풀을 만들 수밖에 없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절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쌍꺼풀을 만들고 싶어 하지 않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쌍꺼풀 자체를 굉장히 작게 만든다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속쌍꺼풀처럼 만들어서 눈에 거의 보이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고 수술을 진행을 하게 되면은 부자연스럽게 쌍꺼풀이 커진다거나 새롭게 쌍꺼풀을 만들어져서 느끼한 이미지가 되는 그런 현상을 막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비교적 최근에 나온 이제 수술 방법인데 비절개 눈매 교정이라고 있어요. 원래는 눈을 뜨게 하는 근육은 눈의 제일 안쪽 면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눈 뜨는 근육을 만지기 위해서는 피부 절개를 반드시 해야 되고, 수술이 끝난 다음에는 이거를 다 봉합을 하고 쌍꺼풀을 만들고 나오는 절개 방식으로밖에 진행을 하지 않았었는데, 말씀드렸다시피 눈을 뜨게 하는 근육은 눈의 제일 안쪽에 있다 했잖아요. 그래서 눈을 이렇게 살짝 뒤집는 거예요. 그러면 제일 안쪽에는 이제 안구랑 바로 맞닿아 있는 그렇게 결막층이 되는 건데, 눈을 뜨게 하는 근육은 바로 결막 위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갔을 때는 결막 바로 위에 있는 이 눈 뜨는 근육을 직접적으로 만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비절개 눈매 교정은 실제로는 절개를 하나도 안 하는 건 아니고요. 눈을 뒤집어서 결막과 근육을 바로 접근해서 만져서 눈 뜨는 힘을 보강해주는 수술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겉으로 봐서는 절개를 안 한 것 같지만 실제로는 안쪽에서 눈 뜨는 근육을 직접적으로 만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수술이 가능하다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절개 눈매 교정을 꼭 해야 되는 분들이 있고 비절개 눈매 교정으로도 수술이 가능한 분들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제가 직접 봐야지 사실은 알 수 있는 건데, 간단하게는 나는 절개 쌍꺼풀을 해야 되는 눈이다 이러면은 뭐 눈매 교정도 어쩔 수 없이 절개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나는 피부가 얇아서 매몰로도 충분히 쌍꺼풀이 가능한 눈이다 이럴 때는 비절개 눈매 교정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은 비절개 눈매 교정 같은 경우는 이제 하수량이라 그러는데, 눈을 이제 비교적 잘 뜨고 심하지 않은, 그러니까 중등도보다는 조금 더 경한 수준의 안검하수가 있는 경우에 이럴 때는 눈매 교정으로 교정이 잘 되는 편이에요. 하지만 심하게 안검하수가 있거나 눈이 많이 함몰돼 있는 이런 눈의 경우에는 비절개 눈매 교정으로 효과적으로 눈매 교정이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절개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비절개 눈매교정의 경우에는 절개 눈매교정에 비해서는 정확도가 조금 떨어지는 편이에요. 그래서 좀 더 정교한 교정을 원하거나 눈의 뒤쪽 편이나 앞쪽 부분처럼 특정 부분에 좀 더 힘을 주고 무게를 줘서 교정을 해야 되는 경우에는 비절개 눈매 교정보다는 절개 눈매 교정이 좀 더 선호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설명하자. 자, 오늘은 쌍꺼풀 수술과 눈매 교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렸는데요. 다음번에 좀 더 재밌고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바탕성형외과 황용석 원장이었습니다.